시온 찬양대 찬양 있겠습니다.
평화의 언약이 빛되신 하늘 선물 기쁨의 그 아기 거룩한 밤 나셨네. 소망의 언약이 빛되신 하늘 선물 기쁨의 그 아기 구주 오늘 나셨네. 왕의 왕주 예수 오신 옛 선지자 전했네. 어둠한 구유안에 누이 온 세상 구주 예수 언약의 독생자 존귀한 하늘 선물 임마누엘 함께하리 구주 오늘 나셨네. 거룩하신 우리 주님 마구간에 나셨네. 가축들이 잠든 때에 우리 주님 나셨네. 천사들이 찬양하네. 노엘 노엘 기쁜 소식 구주 예수 나셨네. 거룩한 밤 나셨네. 구주 오늘 나셨네.
네, 은혜로운 찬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이고 또 과학적인 또 그러한 설명과 납득 가능한 것이 이게 보편화된 시대입니다. 이것을 과학 이성 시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과학 이성이라는 것은 합리적인 사고를 말하는 겁니다. 가설을 세우고 실험을 하여서 그 결과값이 가설을 입증할 때에 그것을 사실로 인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사람들은 가설, 또 실험, 또 그 결과가 언제나 동일하게 나오고 이것이 한 번이 아니라 할 때마다 동일한 결과값이 나오는 반복 가능할 때에 안심하고 또 믿고 진리로 받아들이는 문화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틀에서 벗어나는 것들은 비이성적이고 비논리적이고 비과학적이라 받아들일 수 없다. 옛날 얘기 같은 이야기, 신화 같은 이야기, 미신 같은 이야기라고 치부를 하고 그래서 다 배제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오늘날은 과학적인 방법으로 설명하는 것이 익숙한 거예요. 그러나 이전에는요, 좀 드라마틱하고 신비하고 또 초인간적인 신화적인 설명 방식이 그 당시에는 굉장히 설득력이 있고 합리적이었어요. 둘 다 뭐죠? 설명 방식이에요. 어떻게 이해를 하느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신화적인 설명이나 과학적인 설명이나 그 표현이 다를 뿐이지 어떤 현상에 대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같은 겁니다. 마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땅이, 하늘이 돌고 있다라고 말했던 때가 있고, 아니다, 땅이 도는 거다라고 말했던 때가 있습니다. 천동설, 지동설, 어느 쪽이 맞을까요? 어느 쪽이 맞죠? 둘 다 맞아요. 둘 다 맞는 거예요. 왜? 지구도 돌고 우주도 돌잖아요. 둘 다 맞. 그건 뭐냐? 관점이죠. 내가 땅에서 발을 딛고 하늘을 보면 별들이 움직이는 거예요. 그러나 지구 밖에서 보면요, 지구가 돌죠. 여러분, 어마어마 위대한 거예요.
사람의 인식이 여러분 그 옛날에 지구 밖에서 지구가 돈다라고 봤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여러분. 어느 한쪽 관점에서 보면서 이쪽은 틀리다. 여러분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어떤 관점에 서 있냐. 내가 서 있는 관점에서 밖을 볼 때에, 그죠? 지구라고 하는 것에서 땅에서 하늘을 보니까 하늘이 도는 거고 땅을 벗어나면 땅이 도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관점의 차이예요. 그러나 그것은 뭐죠? 우리가 살고 있는 모든 것을 설명하고자 하는 설명 방식일 뿐입니다. 오늘날 예수님의 탄생 이야기를 사람들은 과학적인 사고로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해서 여러분 그런 게 어디 있어? 라고 얘기를 해요. 못 믿어. 어떻게 남자를 모르는 동정녀가 아이를 낳을 수 있냐? 과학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 라고 하는 걸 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사고에 갇혀 있으니까 어떻게 물이 포도주가 되냐? 물이 어떻게 스스로 알코올 분해를 해서 술이 될 수 있느냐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는 알코올 분해라고 하는 이 사고를 가지고 물을 보니까 물이 어떻게 스스로 알코올 분해를 해서 포도주가 되냐라고 하는 엉뚱한 소리를 하잖아요. 그 얘기가 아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세상에는 인간의 이성적 사고로 여러분 다 설명이 될 수 있을 것 같지만 이성적 사고로 설명이 안 되는 것들이 더 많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그것을 누가 얘기하죠? 여러분 과학에서 얘기합니다. 특별히 뭐예요? 양자과학으로 들어가면 여러분 세상의 모든 현상들, 우주의 현상들 설명 불가한 거예요. 설명 불가한 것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아는 방식과 이런 거에 의해서 여러분 납득해오고 늘 들어왔던 교육적인 내용 안에서 우리가 살아왔기 때문에 그것 가지고 여러분 삶을 생각하고 모든 일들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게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성적 사고가 발달한 현대를 살아가면서도 사람들은 여러분 이런 걸 얘기하잖아요. 아이를 낳기 전에 여러분 뭐에 관심을 갖죠? 태몽 있어? 태몽. 여러분 태몽에 관심을 갖잖아요.
여러분, 태몽을 얘기한다는 것 자체가 과학적이지 않죠. 생물학적이지 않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죠? 나의 아이가 태어날 때에 여러분, 사람들은, 부모들은 대부분 태몽에 관심을 갖고 그 태몽을 크고 위대하게 해석하기를 원한단 말이에요. 태몽이라는 놀라운 신화의 얘기, 개인적인 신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은 신화 얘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오늘은 성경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깨달아 봐야 됩니다. 자, 오늘 누가 등장합니까? 가브리엘 천사가 등장합니다. 가브리엘은 여러분 히브리어예요. 히브리어에서 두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하나님을 뜻하는 엘과 가브르는 아니라 게베르, 게베르가 남자란 뜻이에요. 사람이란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이 여러분 마리아에게 와서, 가브리엘이란 이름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천사가 와서 여러분 놀라운 인사를 하면서 소식을 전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읽을 때 뭘 읽어야 되냐면, 왜 위대한 하나님의 천사 중에서 천사장이라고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는 그 가브리엘이 왜 화려하고 크고 번화한 어마어마한 대도시인 그 나라의 중심이고 문화의 중심이고 정치의 중심이고 교육의 중심이고 모든 것의 중심인 왕이 살고 있는 그 예루살렘을 찾아오지 않고 어떻게 갈릴리라고 하는 저 변방, 그 갈릴리 변방에서도 가장 궁색하고 작고 볼품없는 나사렛이 동네에 살고 있는 그냥 그렇고 그런 평범한 가장 흔한 이름을 가진 마리아를 찾아갔느냐. 여러분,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 당시에 요셉과 마리아라는 이름은 흔하디 흔한 이름이었단 말이에요. 흔하디 흔한 이름. 그러니까 별로 특별한 존재도 아니고 특별하게 봐야 될 어떠한 모양도 없는, 그것도 뭐요? 궁벽한 시골 처녀를 찾아갔어요. 이게 놀라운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성경에서 가브리엘이 언제 등장을 합니까? 가브리엘은 이름이 처음 등장하는 것이 다니엘서예요. 다니엘서는 굉장히 중요한 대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의 결정적인 놀라운 구원의 역사, 종말론적인 사건을 얘기하는 여러분 그 다니엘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요, 다니엘서에 등장하는 가브리엘이 여러분 한참 후에 때가 되어서 하나님이 귀하게 쓰고자 하는 한 아이의 탄생과 관련해서 가브리엘이 놀라운 소식을 전한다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거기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가브리엘이 왔어? 특별한 얘기를, 특별한 소식, 하나님의 특별한 그런 일을 우리에게 알려주겠구나 라고 하는 기대감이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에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그게 없잖아요. 여러분, 이 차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 말씀이 감격적이지 않은 거예요. 히브리 유대인들한테 가브리엘은 어마어마한 여러분 역할을 한단 말이에요. 왜? 무슨 역할? 놀라운 하나님이 하실 일을 알려주는 소식을 전하는 천사. 가브리엘 자체가 나타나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일이 벌어질 거란 말이에요. 우리는 그런 기대감이 없잖아요. 이렇게 뭐요? 좀 동떨어져 있는, 감정적으로나 정서적으로 굉장히 동떨어져 있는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의식과 이걸 한 거푸씩 벗겨내야 돼요. 가브리엘이 나사렛에 나왔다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세상 뒤집어질 일이란 말이에요. 왜? 요한복음 읽다 보면 여러분, 베드로의 동생인 안드레아가 예수님을 만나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그러면서 친구 나다나엘에게 가잖아요. 나다나엘아, 우리가 그렇게 기다리고 소망했던 메시아를 내가 봤어. 가자. 근데 그 사람이 나사렛 출신이야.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나다나엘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만 무슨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거 나와. 그럼 그 얘기에 쉽게 얘기해요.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 그 궁벽한 주 아주 별 볼 일 없는 그 동네에서 위대한 메시아가 나온다고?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여러분, 그렇게 치부했던 동네예요, 나사렛이. 개천에서 용난다보다 더 힘든 얘기란 말이에요. 개천에서 용이 났어? 말도 안 되는 소리. 거기는 붕어하고 미꾸라지가 사는 곳이 무슨 용이 나와. 여러분, 그거보다 더 심한 표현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게 나와. 이런. 그렇게 별 볼 일 없고 그렇게 하찮고 그렇게 의미 없는 그런 뭐예요? 달동네 수준의 그곳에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천사장이 나와 나타났단 말이에요. 그곳을 아예 딱 지목해서 찾아갔단 말이에요. 이 자체가 놀라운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찾아가심이 어디예요? 낮고 볼품없고 하찮고 의미 없고 아무도 살고 싶어하지 않는 그곳.
그곳을 찾아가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소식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하실 특별하고 놀라운 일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러 가는 거죠. 이것서부터 해서 너무나 드라마틱한 거예요. 소식을 전합니다. 마리아를 찾아갑니다. 불쑥 찾아갑니다. 언제 가겠다고 연락하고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불쑥 찾아가서, 자, 은혜를 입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한다. 여러분, 얼마나 놀라운 거예요. 그렇고 그런 삶을 살아가며 돋보일 것도 없고 내세울 것도 없는 그냥 아주 평범한 그렇게 살아가는 한 여인에게 찾아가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야, 평안하냐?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여자 중에서 은혜를 입은 자, 여자 중에서 복이 있다. 어마어마한 거죠, 여러분. 많은 여자들 중에서 네가 복이 있다. 왜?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이 인사를 들은 마리아가 기뻐서 춤을 췄을 거 아니죠. 의아했단 말이에요. 너무나 의아해서 이게 뭔 얘기야? 나한테 무슨 은혜가 있어? 나에게 왜 복이 있다는 거야? 라고 곰곰이 생각했다고 나오잖아요. 그걸 그 인사를 생각했다. 이게 무슨 일이냐? 그럴 때 여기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자, 마리아에게 전해진 놀라운 소식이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 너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 여러분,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란 말이에요. 내가 은혜를 입고 싶어서 은혜를 입고 마리아가 은혜를 받을 만한 어떤 행동 거지를 쫙 해왔기 때문에 여러분, 은혜를 입은 게 아니라 은혜를 입는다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전적인 선물이고 하나님의 전적인 부어주심이잖아요. 우리는 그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조건 때, 내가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이렇게 내가 잘했기 때문에, 이렇게 정직했기 때문에 나는 당연히 은혜를 받아야 돼. 여러분, 은혜는 어떤 행동의 결과로 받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주시는 것. 여러분, 우리는 은혜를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무제약적으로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잖아요. 그건 하나님이 능동적으로 하신 일이지만 나의 입장에서는 뭐예요? 수동적으로 당하는 거죠. 수동적으로 입히는 거잖아요.
은혜를 입었다. 여러분, 은혜를 받은 여기에서 은혜를 너는 입었다. 은혜를 입은 자, 은혜의 덮임을 받은 자, 은혜를 받은 자. 여러분, 이 표현이 케카리토메네라고 하는 헬라어를 써요. 케카리토메네. 여러분, 이것은 뭐냐면 케카리토메네는 이미 그렇게 된 거예요. 된 상태. 은혜가 와서 입혀진 상태를 하나님께서 계속 유지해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한 번 은혜를 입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모든 은혜를 쫙 부어주셔서 그 은혜를 받게 하시고 은혜를 부어주시고 이걸 누가 유지시키시나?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은 상태를 하나님이 이렇게 유지하면서 여러분 이 상태 그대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누구의 의지가 강한 거죠? 은혜를 받는 나의 의지가 아니라 은혜를 주시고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적인 여러분 역사란 말이에요. 어찌 은혜를 안 받을 수 있겠어요? 어찌 그 삶이 복되지 않겠어요? 여러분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마리아에게 은혜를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 받은 상태의 가정을 주님께서 강력한 의지를 가지시고 이렇게 유지해 가시고 이끌어 가시고 경영해 가시는 여러분의 사업장과 여러분의 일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그 은혜 받은 사업장, 은혜 받은 그 직장, 은혜 받은 그 상태를 주님 하나님이 유지해 주시면서 그대로 이끌어 가주시는 여러분의 자녀들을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서 은혜 받은 상태의 자녀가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유지하시면서 이끌어 가주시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가 작용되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는 그걸 받고 살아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가브리엘이 마리아에게 복되다고 하신 거예요. 너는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우리가 뭘 잘해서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그냥 주시고 그 주신 은혜를 유지하여 주시고 간직하게 하여 주시고 그 은혜 받은 상태가 무너지지 않도록 흐트러지지 않도록 그걸 잘 관리하시면서 이끌어 가주시는 그 은혜가 여러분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지금까지 그렇게 살아셨는데 2024년은 이게 더 커지고 더 강력해지기를 축원드립니다. 또 하나 뭐죠? 그 은혜가, 우리가 그 은혜에 대해서 여러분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31절, 32절, 33절이 그 은혜의 내용이에요. 너는 잉태를 할 거야. 그 잉태가 뭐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작용으로 너는 잉태를 할 거야.
놀랍잖아요, 여러분. 남녀 간의 생물학적인 작용에 의한 잉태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너의 잉태는 하나님의 은혜다. 신비다. 놀라운 은총이다. 놀라운 능력이다. 그리고 그 아이를 하나님의 자기의 아들이라 하실 거야. 여러분, 마리아가 낳는 아이는 전적으로 뭐예요? 하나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소유. 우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 성경은 우리의 자녀들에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기업이 뭐예요? 하나님의 소유물. 우리의 자녀가 하나님의 소유물이란 말이에요. 마리아를 통해서 낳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소유물이었던 것처럼 그러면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소유물, 하나님의 기업, 하나님의 유산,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얼마나 놀라워요. 함부로 대할 수 없잖아요. 함부로 평가할 수 없잖아요. 나한테 마음에 안 든다고 함부로 여러분 흉볼 수 없잖아요. 그렇게 하면 안 되죠, 여러분. 그리고 이 아이는 그동안 그렇게 기다려왔던 다윗의 보좌에 앉을 것이고 야곱의 나라를 영원히 다스릴 것이다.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지죠? 이 아이가 어떻게 그렇게 구원자가 되고 놀라운 통치자가 되고 만인의 구원을 이끌 자가 되냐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 여러분, 마리아 입장에서는 받아들일 수, 다시 이해 불가능, 이해할 수 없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가브리엘 천사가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다. 여러분, 다시 말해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라는 거야. 하나님의 능력은 말씀을 통해서 나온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말씀은 같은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전권적인, 하나님의 의지로 인해서, 하나님의 계획한 대로 하나님이 이루실 것이다. 여러분, 그랬더니 마리아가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이런 믿음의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나님, 나는 주님의 종이에요. 하나님, 나는 주의 일꾼이에요. 우리 가정을 주님 말씀대로 사용해 주세요. 내 삶을 말씀대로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자세, 놀라운 자세잖아요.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각으로 이해 불가능한 일을 계획하고 하신다고 하실 때에 나는 납득이 안 돼. 난 도저히 이해가 안 돼. 난 받아들일 수 없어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계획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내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가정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 자녀에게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 말씀 믿고 갑니다. 내게 더 큰 믿음을 주옵소서. 여러분, 2023년 그렇게 살아오셨죠? 2024년은 더 강화된 믿음으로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고 내 가정에 이루어지고 내 사업에 이루어지고 내 자녀에게 이루어지는 놀라운 복된 새로운 한 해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복 주시옵소서. 산 믿음을 갖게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며 주님 앞에 마리아처럼 서야 되겠습니다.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믿음 가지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님이 이루어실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부족하고 나약하고 이런 부분들이 많다 할지라도 이런 것들에 괘념치 마시고 이런 거에 유혹당하지 마시고 말씀 붙잡는 산믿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때때로 이와 같이 놀라운 주님의 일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마리아와 같이 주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되기를 기도합니다. 라는 아버지 이 믿음의 자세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을 더욱 돈독하게 해주시고 산 믿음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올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내일 크리스마스 예배 11시입니다.